안녕하세요, 새우깡 여러분, 롯끼룩입니다. 오늘은 곧 최동원 선수의 십삼 주기 Memorial Day다. 나도 그렇고 대부분의 새우깡님들도 최동원 선수가 현역 시절 던지는 모습을 직접 보지는 못했을 거고 유튜브, 영화, 다큐, 책 등으로 봤을 것이다. 그리고 그가 남긴 기록과 행동들을 통해서 얼마나 대단한 선수인지를 알았을 것이다. 그래서 그 시절 직접 보지 못했어도 최동원이라는 이름 석자만 들어도 가슴 한쪽이 뭉클해지는데, 그와 함께 경기를 뛴 선수들, 그가 던지는 공 하나하나에 열광하는 팬들, 그에게 가르침을 받았던 후배 선수들한테는 더 크게 와닿을 것이다. 그러니 팀을 떠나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있어 정말 소중한 선수이니 뜻깊은 날 싸우지들 말고 진심으로 추모하도록 하자. 그럼 영상 시작하겠다. 어제 패배로 사실상 가을 야구가 물 건너갔지만 오늘은 최동원 선수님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이겨야 했다. 최근 등판 사 연패로 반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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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즈가 등판했는데 햇빛 알레르기라도 있는지 유독 두 시 경기에 약했다. 역시나 오늘도 실점은 없었지만 일 회부터 위기였다. 하지만 일 회 말 선두타자 윤동희가 솔로포, 레이예스가 일 타점 적시타, 그리고 관절염도 화끈하게 날려버리는 효성시티병원 홍보대사 전준우, 아니 전트라니 오늘은 제 시간에 맞춰 입국하였다. 하지만 이정훈이 병살을 때리면서 넉 점으로 출발했지만 마무리가 아쉬웠다. 득점 지원과 손호영의 깔끔한 수비 도움을 받아서 반즈가 잘 던질 줄 알았는데 삼 회 초 이 실점을 해버렸다. 그리고 삼 회 말 득점권 찬스 놓치는 것 보고 이것도 초반에만 점수 내고 잔루만 쌓다가 역전당하는 냄새가 나기 시작했다. 하지만 상대는 우리랑 같은 수준인 독수리 녀석들이다. 마황의 빠른 발의 독수리들이 그 혁고 어제 우리의 실책에 감동받았는지 행복을 주는 독수리 녀석들이었다. 정신 차리니 여섯 점을 뽑은 빅 이닝이 되었고 너무 많이 받아서 부담스러웠던 박승욱이가 알을 까버렸다. 다행히 마음이 넓은 독수리 덕분에 벌금은 피했다. 근데 진짜 사직 내야 좀 문제가 있어 보인다. 칠 회 초 여덟 점 차인데 구승민 올라오길래 순간 전산오류인 줄 알았다. 근데 올라오자마자 개뚜까 맞고 내려갔다. 물론 좌익수 노망주도 한몫했다. 근데 왜 항상 말도 없이 입국했다가 말도 없이 출국하는 것이냐? 순식간에 다섯 점 차로 좁혀졌으니 다음 투수는 안 봐도 뻔하지. 형이광에 돌려 돌려 돌림판 쇼가 시작됐다. 근데 다행히 잘 막았다. 칠 회 말 윤고 테이블 세터가 두 점을 추가하면서 칠 회 초는 잠깐 소나기 맞은 건 줄 알았는데 야발 아니었다. 팔 회 초 태풍 오십 호 김동혁이 찾아왔다. 그리고 오늘 노시환 대신 사 번 타자로 출전한 문현빈 보고 피식했는데 팔 회 초 싹쓸이 좌중간 이 루타를 때렸고 오늘 경기 오 타수 사 안타 오 타점으로 맹활약을 했다. 결국 태풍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두 박자 빠르게 마에스트로 킴이 올라왔고 나의 사랑 너의 사랑 유로결을 병살로 잡으면서 더 이상의 추가 피해 없이 잘 막았다.
구 회 초에도 삼자 범퇴로 막으면서 뜻깊은 날 승리로 장식할 수 있었다. 진짜 쉽게 이길 수 있는 경기에 필승조를 다 투입해서 그런지 이겨도 찝찝하고 투수 운용을 이따위로 하니 정작 막아줘야 할 상황에서 필승조가 터지는 거 아니겠냐? 그럼 오늘의 한마디. 둘 중에 한 팀이 가을 야구 가기 위해서는 시리즈 sweep을 해야 하는데 둘 다 못 가는 확률이 높은 일 승 일 패가 나왔다. 물론 아직 내일 경기가 남았지만 어제 오늘 하는 꼬라지 보니까 내일 경기 결과는 무승부로 양팀 다 가을 야구 호흡기 떼는 게 좋을 것 같다. 아, 그리고 구월 중순인데도 낮에 더워 죽겠는데 도대체 왜 두 시에 경기 시작하는 것이냐? 지금 천만 관중에만 눈이 멀어가지고 정작 제일 중요한 관객들의 안전을 놓치고 있는 것 같다. 공식 스토어 만들어서 팬들 돈 뜯을 생각하지 말고 직관 오시는 팬분들 조금이나마 더 쾌적한 환경에서 볼 수 있도록 대책을 마련해라. 그리고 특히 사직은 나도 저번 주 일요일 두 시 경기 직관 갔다가 땡볕에서 쫄면에 만두 먹다가 살아생전 마지막 식사가 되는 줄 알았다. 명색이 야구의 도시 부산인데 왜 우리만 가오 빠지게 구축 구장 써야 하는 것이냐?